요새 한참 제철이라 감자가 너무 맛있지요? 오늘은 간식으로도 먹지만 한 끼 식사로도 손색없이 드실 수 있는 감자 요리 하나 알려드릴게요. 일단 감자는 있는 대로 준비하시면 되는데 큰 감자는 세네 개, 저처럼 알이 작은 건 여섯 일곱 개 정도 껍질을 벗겨 깨끗하게 손질해주세요. 손질한 감자는 두세 개 정도 도톰하게 썰어주세요. 통으로 사용해도 되긴 하지만 그러면 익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리니 자르는 걸 추천드려요. 아시잖아요. 빨리 익어야 빨리 먹을 수 있으니까. 찜통에 물이 끓으면 찜기 위에 면포 같은 거 올려주시고 도톰하게 잘라놓은 감자를 바닥에 깔아주세요. 그리고 감자 위에 소금을 조금씩 올려주시면 간간하게 밑간되어 훨씬 맛있어지니 잊지 마세요. 이대로 뚜껑 덮고 중강불에 십 분 정도 쪄줄 거예요. 남은 감자는 취향껏 갈아주시면 되는데 양이 얼마 안 되는 듯해서 강판에 갈았어요. 사실 믹서기 꺼내기 귀찮아서 그랬지만 믹서기에 물 넣고 휘리릭 갈아주셔도 괜찮으니 편한 대로 하세요. 간 감자는 체에 받쳐 꾹꾹 눌러 물기를 어느 정도 빼서 놔두고 감자 전분이 가라앉을 때까지 잠시 기다려주세요. 전 그냥 한 오 분 정도 있다가 윗물을 따라내고 가라앉은 전분을 사용했어요. 물기 짜놓은 갈은 감자를 전분에 함께 넣고 여기에 소금 약간, 설탕 한두 스푼 넣어 골고루 섞어주시면 된답니다. 자, 이제 찜통 안에 감자는 살캉하게 익었어요. 이제 이 위에 금방 만들어 놓은 감자 반죽을 한 스푼씩 뚝뚝 떼어 올려주시면 되는데 감자 반죽이 될 수 있으면 서로 붙지 않게 올려주셔야 잘 익는답니다. 익은 감자 위에 무심하게 올려주시되 바닥에 김이 올라올 수 있도록 틈을 벌려주시는 것만 주의하시면 거의 다 된 거나 다름없어요. 뚜껑을 닫고 십 분에서 십오 분 그대로 쪄주시면 됩니다. 와우, 감자가 투명하게 아주 잘 익었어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과정 하나가 남았어요. 바닥에 익은 감자를 대충 으깨가며 갈은 감자와 함께 섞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쫀득한 감자떡의 맛과 포슬포슬한 찐감자의 맛을 동시에 느낄 수 있어 정말 끝내준답니다. 따뜻할 때 먹으면 기가 막혀요. 오늘은 그냥 장식으로만 올려봤는데 건포도나 다진 견과류를 넣어 섞어 먹어도 맛있어요. 감자붕생이 또는 감자범벅이라고도 불리는 강원도 토속음식인데 구독자님들 입맛에도 꼭 맞을 것 같아 알려드리는 거니까 오늘도 한 끼 뚝딱 행복하세요.